야, 밥 먹을 시간인데 왜 아직도 안 나와?
키도 안 크고 여드름도 안 나고 호르몬제 먹어야 하나?
영주야, 뭐라고?
네? 아무것도 아니에요.
아까 영주가 뭐라고 했더라? 이거면 되겠지?
어우, 몇 시야? 아, 또 늦었어. 야! 아, 맞다, 물. 어, 바쁘다. 아, 맞다, 슬리퍼지. 아, 맞다, 야. 어우, 맛없어. 얘들아, 안녕.
영주증 맞냐는?
늦잠 자서 늦었어. 어, 오늘 곰돌이 인형 데이네.
영주증 오늘 목소리 왜 이래?
어? 왜 이러지?
아, 아 영주증, 아 정차 좀 이따가 반에 가볼게.
수업 시작한다. 영주야, 애들 어디 갔어?
몰라요. 야, 준혁아.
조용! 책 안 핀 사람 책 피고, 마스크 안 쓴 사람 마스크 쓰고. 영주야, 머리핀 뭐냐?
안 들켰겠지?
왜 이제 왔어?
야, 너 목소리 왜 그래? 완전 게이 같아.
어? 어 그런가? 룰루랄랄라. 드디어 집이네. 왜 이렇게 깜깜해? 아, 약 먹어야지. 어디 거야 이거? 여성 호르몬제네. 이씨.